공 모양은 어디가 하나 있어요. 요거 요거 요거? 아니 요거 요거 공 모양이 몇 개 있냐? 안녕하세요 어르신들. 오늘 어르신들과 함께 은빛 산수교실을 진행할 정용수입니다. 오늘 배울 내용은 뭐냐면요, 모양 알아보기에 대해서 배울 겁니다. 여러 가지 모양 찾기 해볼 텐데요. 모양 중에는 상자 모양, 그리고 깡통 모양, 그리고 공 모양을 찾아볼 텐데요. 우리가 상자 모양은 직육면체라고도 하고요. 깡통 모양을 원기둥 모양이라고도 하고요. 공 모양을 구라고도 한답니다. 자, 이제 영희가요, 방에, 방에 여러 가지 물건을 지금 싸놨어요. 보이시죠? 이때 여기 물건 중에 상자 모양의 물건이 몇 개가 있을까요? 한번 세어보세요. 네, 몇 개 있나요? 자, 하나, 둘, 그리고 셋, 세 개가 있죠. 세 개니까 우리가 삼이라고 쓰시면 되고요. 이제 깡통 모양, 가운데 있는 깡통 모양은 몇 개 있나요? 깡통 모양은 제일 아래 이게 하나 있죠. 하나. 그래서 일이라고 쓰시고요. 공 모양은 몇 개 있나요? 네, 공 모양은 없죠. 없으니까 우리가 영이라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이 그림을 보고 여러 가지 모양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세요. 이 그림 중에 상자 모양은 몇 개가 있나요? 상자 모양은 제일 아래에 있는 한 개 있죠. 한 개니까 일이라고 쓰시고요. 어, 원기둥 모양, 깡통 모양은 몇 개 있나요? 깡통 모양은 가운데 녹색 몸통하고요. 그 다음 아래에 있는 다리, 그다음 꼬리 부분까지 해서 세 개가 있죠. 따라서 우리가 삼이라고 쓰시고요. 공 모양은 몇 개 있나요? 공 모양. 여기 공 모양은 이 얼굴 모양과 얼굴 부분하고요. 그 다음에 뒤에 있는 귀 부분하고 해서 총 세 개가 있죠. 세 개니까 삼이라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다음 모양 볼까요? 이 다음 모양 중에 이 직육면체 모양, 상자 모양은 몇 개가 있습니까? 상자 모양을 봤더니 어, 가운데 이 파란 부분이 상자 모양이고요. 그쵸? 그 앞에 있는 녹색도 상자 모양이에요. 뒤쪽에 있는 것도 상자 모양이에요. 위에 있는 상자 모양이니까 상자 모양이 몇 개입니까? 네 개죠. 그러니까 사라고 쓰시고요. 이제 깡통 모양, 원기둥 모양은 몇 개 있나요? 제일 위쪽에 원기둥 모양 하나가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일이라고 쓰시고요.
이제 어, 마지막 공 모양은 몇 개 있나요? 공 모양도 제일 앞부분에 하나가 있죠. 하나, 일이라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네, 잘하셨습니다. 이제 다음 그림 볼까요? 이 그림은 쭉 상자 모양과 원기둥 모양과 공 모양이 섞여 있네요. 자, 상자 모양은 몇 개 있나요? 살펴보니까요, 가운데 노란 거 상자 모양이죠. 그 위에는 파란 부분도 상자 모양이에요. 상자 모양이 두 개가 되겠죠. 따라서 이라고 기록하시고요. 이제 원기둥 모양, 깡통 모양 보이시나요? 깡통 모양 봤더니 오, 이 다리 부분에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죠. 그러니까 사라고 기록하시고, 이제 공 모양은 몇 개 있나요? 공 모양은 제일 위쪽에, 제일 위쪽에 보이시나요? 위쪽에 몇 개 있나요? 두 개가 있죠. 따라서 이라고 기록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잘하고 계십니다. 이제 이 남학생이 지금 공책에다가 도장을 찍고 있는데요. 그 도장 모양이 무슨 모양입니까? 상자 모양의 도장이죠. 이 상자 모양의 도장으로 우리가 도장을 찍으면 어떤 모양이 나올까요? 이렇게 네모 모양이 찍힐까요? 아니면 세모 모양이 찍힐까요? 아니면 동그란 모양이 찍힐까요? 네, 네모 모양이 찍히겠죠? 네모에다가 동그라미 치시면 되고요. 자, 이제 이렇게 세모 모양의 도장을 찍으려고 합니다. 그러면 어떤 도장으로 찍어야 할까요? 이렇게 상자 모양의 도장을 찍어야 할까요? 상자 모양의 도장요? 아니면 이렇게 깡통 모양, 원기둥 모양의 도장으로 찍어야 할까요? 아니면 이렇게 삼각기둥의 모양으로 찍어야 할까요? 네, 그렇죠. 삼각기둥의 모양으로 찍으면 되겠죠. 자, 이제 이런 동그란 모양의 도장을 찍으려고 합니다. 동그란 모양의 도장을 찍으려면 어떤 도장으로 찍어야 할까요? 네, 그렇죠. 가운데 있는 이 깡통 모양, 원기둥 모양의 도장으로 찍으면 되겠죠. 우리 어르신들이 오늘은 상자 모양과 깡통 모양과 공 모양에 대해서 알아보고 찾아보기로 했습니다. 너무 잘하셨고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